네, 카메라 돌았고요. 한번 쳐주시고요.
네, 첫 week 1 예배 40일 intro take 1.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입니까? 이번 예배 40일의 여정을 통해 이 질문에 네라고 정말 아멘으로 대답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것이 바로 이번 예배 40일의 목적이에요. 잠깐 있다가 사라질 것에 여러분 내 목숨을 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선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군중이 아니라 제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은 군중의 자리에 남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감싸 안아 주셨고요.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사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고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3, 2, 1.
제 삶에 먼저 예배가 되어야지 뭐 가정도 변하고 제 주변 사람들도 변하고 온 열방도 변하는 그런 것들을 배워가는.
예배가 꼭 교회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이제 삶에서의 드리는 예배로 확장해서 생각해 봤을 때 이 40일을 통해서 가정에서도 더 풍성하게 예배 드릴 수 있고 아이들과도 더 많은 나눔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삶을 각자 정말 진솔하게 다 나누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또 은혜가 너무나 크고 하나님의 각자 삶을 통해서 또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게 너무나 커서.
처음에는 뭔가 아 길다 이랬다가 <laughs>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2주, 3주 때는 몸이 힘들어도 일단 켜놓고 아 하기는 해야지라는 마음으로 하고 이제 적으면은 그땐 또 다른 감동이 와요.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모든 시간에 그리고 모든 장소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세요. 여기 나와서 예배하는 것, 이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순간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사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삶의 구원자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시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기뻐하며 경배합니다. 예배를 통해 여러분 가정과 교회뿐만이 아니라 도시가 변하는 것을 여러분 상상하십시오. 나의 한 예배가 열방을 주께로 돌아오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부흥을 사모하게 되기를 바랍니다.